함께 읽은 말씀으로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주일 예배 때 함께 이 말씀을 나누었는데 어, 시간상 일 대지밖에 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대지를 하고 이제 다음 이번 주 주일서부터는 다시 우리가 함께 나눴던 디모데후서 이 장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게 하겠습니다. 예수께서는 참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 우리가 어떠한 결과, 결과를 맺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알려주셨죠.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의 접붙임된 가지로서, 또 그 포도나무를 가꾸시는 농부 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 포도나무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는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노력과 열정과 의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는 자가 아니라 이미 그리스도라는, 그리스도라는 그 연합 속에서 일어난 사실이기 때문에 열매는 당연하게 맺어지게 돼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우리에게 맺혀지는 이 열매는 어떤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어떤 성취와 우리의 공적에 기반된 우리의 것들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 예수라는 사실도 함께 나누었어요. 참 포도나무에, 포도나무에 포도 열매가 맺는 게 당연하거든. 그리스도라는 그 나무에 그리스도라는 열매가 맺는 것이 당연하기 때문에 우리가 맺게 될 열매는 하나님의 열심으로서 우리가 이 땅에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자로서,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을 차, 다, 닮아가는 자로서 온전히 그리스도의 열매를 맺게 될 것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성경은 이 열매를 의의 열매라고도 말해요. 의의 열매. 우리를 의롭다고 칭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맺으시는 열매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내가 해야 된다는 그 착각 속에서 빨리 빠져나오셔야 돼요. 내가 함으로 나에게 찾아오는 그 만족감이 은혜가 아니에요. 내가 무엇을 성취함으로 내가 이것을 이루었다는 게 간증거리가 될 수 없다고 말씀드렸죠. 성경은 철저하게 너희들이 자랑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도 없다고 하고, 만약에 너희들이 자랑할 수 있는 게 있다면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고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뿐이며 하나님의 구원일 뿐이라는 사실을 반복적으로 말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삶을 들여다볼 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나의 할 수 없음을 부끄러워하고 하나님이 하셔야 됨에 기대감을 품는 것이 마땅한 신앙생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중요하게 가져야 될 영적인 성품 중 하나가 무엇이냐면은 자기 객관화예요.
쉽게 말하면 자기 합리화하는 곳에서 빠져나와야 된다는 것이죠. 이 세상에 불신자들도 자기 합리화의 논리 속에서 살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날의 성도들이 영적인 신앙생활의 부분에 있어서 자기 합리화가 너무나도 견고하고 끝없이 펼쳐지는 것이 문제예요. 내가 이렇게 불신앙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 내가 지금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 이유, 내가 이렇게 예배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 끊임없이 자기 속에서 자기 합리화로, 자기 주관적인 그런 관점으로 계속 자기 자신을 해석하죠. 그래서 그 해석의 논지는 이거예요. 나는 너희들보다 신앙이 더 좋아. 근데 너희들이 보기에는 아닌 것 같지? 아니야, 난 너희들보다 신앙이 좋아. 이러한 관점에서 자기 합리화가 끊임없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자기를 절대로 객관적으로 보지 못해요. 근데 우리는 객관적으로 보아야 한다라는 이 논지가 어떤 우리의 도덕이나 어떤 윤리나 어떤 이성적인 측면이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신을 영적인 상태를 객관화, 객관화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것을 주셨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거울 삼아서 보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영적인 객관화를 시켜준다니까요. 그래서 나의 부족함이 무엇인지, 나의 연약함이 무엇인지, 그리고 나의 죄가 무엇인지, 나의 불신앙이 무엇인지, 나의 교만이 무엇인지 성경에 있는 말씀 통해서 끊임없이 드러나는 것이 우리에겐 괴롭고 고통스럽지만 그것이 큰 은혜예요. 그 이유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걸 깨달을 때 성경으로 자기 자신을 객관한 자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하게 소원하거든요. 하나님을 간절하게 의지하거든요. 나의 믿음과 나의 신앙을 내 스스로 지킬 수 없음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을 때 나에게 믿음을 주시고 나에게 신앙생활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온전히 의탁할 수밖에 없거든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들 스스로 계속 객관화시키셔야 돼요. 자기 합리화에 빠지면 빠질수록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여러분 자신을 섬기는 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오늘 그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여러분 자신을 고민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여서 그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교훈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살펴볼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부터 팔 절의 말씀이죠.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와 기도응답이라는 제목으로 금요기도회 때 함께 말씀을 나눴어요. 오늘 이 말씀으로 기도란 무엇인지 또 기도응답이란 무엇인지 확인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부터 팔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칠 절부터 팔 절의 말씀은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들에게 주어진 놀라운 축복, 곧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의 기도가 지닌 능력을 알게 하는 말씀이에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는 이 말씀은 정말 이 모든 성도들이 흥분하게 하는 말씀이죠. 마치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 손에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요술램프를 주신 것처럼 느끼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아, 그럼 나 하나님께 돈을 구할까? 하나님께 나에게 물질을 구할까? 하나님께 나의 건강을 구해볼까? 하나님께 우리 자녀들 놓고 기도하면 우리 자녀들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속에서 새벽에서도 울면서 기도하고 밤에 철야하면서도 기도하고 식음을 전폐하면서도 기도를 해요. 하나님, 나에게 물질을 주세요. 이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게요. 하나님, 내 자녀들이 공부도 열심히 하고 신앙생활도 잘해서 이 세상에서도 성공하고 영적으로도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내 남편이, 내 아내가 정말 잘 되게 도와주세요. 이런 기도들을 끊임없이 하나님께 구하고 구하고 구해요. 쉽게 말씀드리면 내 육신의 삶의 평온함과 이 세상의 삶의 안락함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죠. 그리고 성경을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말해요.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고 하시잖아요. 하나님, 왜 응답해 주지 않으세요? 라고 하나님께 짜증을 내죠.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생각해 봅시다. 이 말씀대로 우리가 원하는 것을 두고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전부 다 들어주셨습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가 기도한 모든 것에 응답받았냐는 말이에요. 저는 예전에 어렸을 때 신앙생활을 하면서 시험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시험 잘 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다 맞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근데요, 시험을 봐도 그 기도 응답이 되지 않았어요. 근데요, 공부를 하고 난 다음에 시험을 보니까 오히려 잘 되더라고요. 전요, 저희는 예전에 저희 가정 형편이 어려웠기 때문에 계속 돈이 필요할 경우가 너무나도 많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 돈 달라고도 기도도 많이 했어요. 이것 좀 해주세요. 요것 좀 사주세요. 이렇게. 근데 제가 중학교 때부터 노가다를 뛰기 시작했는데 노가다 뛰어서 가지고 있는 돈으로 내가 사는 게 더 빨랐어요. 결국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육신의 어떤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하나님께 기도로 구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거에서 응답해 주실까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가 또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 모두 다 이루어준다면 여러분들이 행복할 수 있을까요?
만약에 당장 우리 지혜 지율이한테 너희들이 원하는 거 다 해줄게 라고 말한다면 우리 지혜 지율이는 항상 피자나 치킨, 초콜릿, 젤리, 사탕 이런 것들로만 계속 자기 입을 채우겠죠. 그럼 우리 아이들이 건강해질까요? 아니죠. 이번에 사랑사모가 우리 지혜 건강을 위해서 간식도 제한하고 건강한 음식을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거기서 우리 지혜가 엄마 나 초콜릿 사주세요 라고 말하면 엄마가 그 말을 들어줄까요? 불가능하죠. 그 이유는 부모는 자녀가 잘 되고 건강하게 자라길 바래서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 자체가 날마다 하나님께 초콜릿 사주세요. 하나님 사탕 주세요. 하나님 아이스크림 주세요. 영적으로 전혀 건강하지 못한, 아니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사실대로 말씀드리자면 항상 우리들의 욕구와 우리들의 죄를 구하는 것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시고 응답해 주신다고요? 애초에 우리는 기도의 시작 자체가 잘못되었다는 점을 분명히 기억하셔야 돼요. 솔직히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고 있는지, 솔직히 말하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하나님께 구, 기도로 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의식주를 책임져 주시고 풍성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의 말씀을 기억하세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자, 여기 보시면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를 염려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성도가 해야 할 기도가 아니라는 점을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죠. 그것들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래요. 그럼 이방인들이 이것을 누구에게 구합니까? 우상에게 구하죠. 이방인들은 자신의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즉 자신의 의식주, 세상의 부요함과 풍요함을 위해서 종교를 선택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부처를 믿는 거고, 그래서 다른 종교를 믿는 거고, 그래서 다른 우상을 섬기는 것이에요. 왜? 이 우상을 섬기면 이 우상이 나에게 육신의 복과 성공을 가져다 줄 것인 것을 아니까. 결국 그들이 섬기는 것은 자기 자신을 윤택하고 행복하게 살기 위한 선택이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고 무엇을 입을까를 하나님께 구하는 그것이 이방인들이 우상에게 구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게 너무나도 아무렇지도 않게 구하고 그것이 응답되지 않으면 너무나도 아무렇지도 않게 하나님을 원망하죠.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라는 그 기도를 하지 않아도 될 이유는 하나님이 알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지금 나의 필요와 지금 나의 생존에 필요한 것들을 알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어떤 성도들은 이 말씀을 오해해서 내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으로 세상의 풍요와 세상의 성공을 살 수 있다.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로 세상의 성공과 세상의 잘됨을 하나님과 등가 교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그들의 목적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함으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세상의 부요를 원했다는 것이죠. 이런 성도들 정말 많을걸요. 이러한 성, 이런 목회자들 정말 많을거든요. 내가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는 동기, 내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그 동기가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내 삶을 채워주실 것이니까. 내가 하나님의 일에 집중하고 내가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살면 하나님은 그만큼 내가 원하는 수준의 삶을 살게 해주실 것이라고 분명히 믿으니까. 근데요, 여기서 자기가 원하는 만큼 되어지지 않으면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는 말씀은요, 너의 삶의 최우선 순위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모든 것이 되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것 때문에 굶으면 감사한 거죠. 그것 때문에 어려우면 그것도 상관없는 거예요. 왜요? 나는 지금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게 우선시 되는 거니까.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것이지, 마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직장에서도 잘 되게 해주시고 사업도 잘 되게 해주시고 자녀들도 잘 되게 해주시고 그리고 뭐 하는 일마다 모든 것이 잘 되게 해주시고 이러한 논지 속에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죠. 왜 계속 하나님과 거래하십니까? 왜 계속 하나님께 내 믿음, 믿음조차 말하기도 껄끄러운 그 보잘것없는 여러분들의 행위로 하나님께 세상의 것을 값을 치르려고 하십니까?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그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으세요. 우리는요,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존재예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해야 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세상의 의식주로 말미암아 기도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을 보면 성도는 이 땅에서 하나님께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곧 의식주와 생존을 구해야 할 필요가 없다고 말하고 있죠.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성도들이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필요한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창조 원리 속에서 공중의 새를 기르시죠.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에 보면 하늘에 나는 공중의 새도 아버지께서 키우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새들이 하나님 아버지께 무엇을 잘해서 어떤 공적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키우시는 것이 아니라 그냥 창조 원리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키우신다고 말하고 있죠.
이처럼 성도는 이 세상의 그, 그 어떠한 것보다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한테서 가치 있는 존재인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외면하거나 버리거나 그들을 악의적으로 대하거나 하시겠습니까? 아니죠. 이처럼 성도는 기도를 함으로 하나님께 의식주와 생존을 보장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도를 공중의 새보다 비교할 수 없는 존귀한 존재로서 여기셔서 당신의 은혜로 살도록 하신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는 오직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존재예요. 그러나 만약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고 그리스도께 사로잡히는 것이 아닌 육신의 욕심에 사로잡혀서 그것을 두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자기의 소원과 야망을 이루어달라고 요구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부터 사 절 새번역입니다. 여러분은 욕심을 부려도 얻지 못하면 살인을 하고 탐내어도 가지지 못하면 다투고 싸웁니다. 여러분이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은 자기가 쾌락을 누리는 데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입니다. 잘못 구해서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기도를 해도 응답받지 않는 이유는 잘못 구해서예요. 간음한 사람들이여, 세상과 벗함이 하나님과 등지는 일임을 알지 못합니까? 누구든지 세상의 친구가 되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날마다 점검해 보셔야 돼요. 내가 세상과 가까워지려고 하는지 하나님과 가까워지려고 하는지 양립할 수가 없어요. 한 다리 걸칠 수가 없다니까요. 하나님께 가까워지려고 하는 자는, 하나님과 가까워지려고 소원하는 자는요, 세상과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세상과 가까워지려고 하는 자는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도 가까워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세상도 가까워지려고 하잖아요. 그건요, 예수께서 말씀하셨죠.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고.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고. 만약 너희들이 그렇게 섬길 수 있다고 착각한다면 너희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재물을 섬기고 있는 것이라고 냉정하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경제적인 어려움이 닥칠 때 한번 어떠한 생각을 가졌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이 경제가 회복돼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하나님 좀 해결해 주시면 안 될까라는 고민이 먼저인지, 나는 왜 항상 연약하고, 나는 왜 항상 죄를 짓고, 나는 왜 항상 불신앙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삶을 살지 못하지? 라는 애통함이, 이 두 가지 중에서 무엇이 여러분들 마음에 더 많이 오든지, 무엇이 여러분들 삶에 더 간절한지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회개하시면 돼요. 하나님께 나아가길 소원하세요. 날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길 소원하세요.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를 위해서 걸어가세요. 이 세상의 것을 등지고 하나님을 향해서 걸어가세요. 이 땅의 것을 향하여 휘황찬란한 세상의 영광, 그 타다 없어질 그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 땅의 삶을 살지 마시고요. 영원한 영광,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길, 그리스도를 붙잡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쫓는 그 길을 걷도록 하세요. 은혜를 구하세요. 하나님께 힘을 구하세요. 그 은혜가 우리에게 날마다 이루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본문 칠 절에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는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대부분의 성도들은 기도해도 별 수 없더라 라는 논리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말이에요. 우리가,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했어요. 또는 우리가 문제가 생겼는데 그 문제가 해결되길 열심히 기도했어요. 근데 내가 원하는 거 하나님께서 이루어지지 않고 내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으면 그때서부터 기도에 대해 회의적으로 바뀌죠. 기도해도 별 수 없다라는 논리 속에서 기도를 하지 않는 방법을 선택해요. 그 안에 내 인본주의와 내 어떤 기지와 사람의 도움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잘 되려고 하죠. 하나님께 전혀 의탁하지 않은 거예요. 체념한 상태로 신앙생활하는 것이에요. 근데 성경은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칠 절의 말씀을 보면 구하라는 말씀 앞에 하나의 전제가 붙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것은 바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너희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이에요. 즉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는 이 기도와 기도응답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들에게 당연한 결과를 주어주는 결과물이지 어떤 다른 결과물을 얻어내기 위한 방법이 아니라는 말이죠. 즉 기도는 아직도 남은 어떤 일이나 부족한 일을 위해서 동원되어야 할 방법과 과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자로 또 하나님과의 기도로 소통할 수 있는 자격을 소유한 자로서 결과로 제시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지 단순히 무엇을 얻어내기 위한 방법이 아닌 것이에요. 따라서 성도는 세상의 것을 기도로 요구하여 응답을 받아 감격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할 수 있는 자격이 부여되었다는 것에서 감격해야 돼요. 왜? 기도 자체가 하나님의 일하심인 결과이기 때문이에요. 기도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다는 증거가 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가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받았다는 사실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 깨달으셔야 돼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소통을 의미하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 질문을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서 순종하는 그 모든 것을 기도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요, 불신자들은 이 기도를 할 수 없어요. 왜요? 그들의 죄 때문에. 너희의 죄 때문에 너와 내가 단절되어졌다라고 말하잖아요. 그 죄 때문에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방도가 전혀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대속으로 구원받아서 이제 하나님의 그 영원한 성막 안에 들어감으로써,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성전으로 삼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우리 자신이 지성소가 되어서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자격이 생성되었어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노력과 열심으로 하나님과의 대화를 뚫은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구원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서 대화 나눌 수 있는 존재로 바뀌어졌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전에 하나님, 구원받기 이전에 하나님이라 불러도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셨죠. 왜? 내 자녀가 아니니까. 죄와 단절된 존재니까. 그러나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져 하나님 자녀로 돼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라고 부를 때 왜 나의 아들아, 왜 나의 딸아 라고 응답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래서요, 기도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가장 큰 축복이에요. 기도해서 이런 응답을 받았다, 이런 것이 아니라 기도 자체가 축복인 것이에요. 자녀가 부모와 대화 나눌 수 있는 게 축복이에요. 대화 나눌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는 자녀는 늘 고립과 방황을 이어가겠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받았다는 사실에 기뻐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기도는 하나님과의 사귐, 소통을 의미해요. 기도는 하나님의 사귐으로 시작하여 사귐을 지향하며 사귐으로 완성되는 것이에요. 기도는 죄와 사망의 지배를 받아 하나님 앞에서 진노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자로 회복되었다는 것의 확실한 증거예요. 기도는 우리가 열심을 내어 어떠한 것을 성취하여서 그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돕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종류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자녀의 모습은 자신의 노력과 힘과 지혜와 열심이 하나님을 도와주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자녀는 하나님과 사귐으로 사랑을 나누며 하나님 안에 있는 것에 안에 있는 기쁨이 충만한 것으로 성도가 하나님께 나는 하나님 없이는 못 살아요. 나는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나는 성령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지 않고 나를 인도해 주시지 않으면 불가능한 존재라는 고백을 기도로 연결시키고 하나님께서도 그 고백에 나 역시 너 없이 못 살아. 나 역시 너를 위하여 내 아들을 죽였어라고 응답받는 것이 참된 응답이라는 것이죠. 그런 자녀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성도의 기도는 이 세상에서 자기 소원을 이루는 도구나 육신의 욕심을 위하여 사용되는 저급한 방법으로 정의되어서는 안 되죠. 그러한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거저 주어지는 것이에요. 기도가 우리의 욕심을 채우는 것이어서는 안 돼요. 기도는 먹고 사는 문제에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됨됨이, 신분과 관계에 필요한 것입니다. 이게 제 결론이거든요. 중요하니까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기도는 먹고 사는 문제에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됨됨이, 신분과 관계에 필요한 것이라는 것을요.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말씀, 현대인의 성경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뜻대로만 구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을 알면 우리가 구한 것을 받은 것도 알게 됩니다. 두 가지 전제가 나오죠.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 응답받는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을 알면 반드시 구한 것을 알게 될 것이라고, 받은 것도 알게 될 것이라고요.
오늘 여러분들의 기도를 점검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어떤 기도하시는지 한번 쭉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육신의 것들을 다 제외해 버리세요. 걱정이나 문제가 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날마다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수 있는 방법을 성령 하나님께 알려달라고 기도하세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위하여 살기를 간절한 존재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확신 속에서 날마다 하나님과 기도로 사귐과 소통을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삼위 하나님과 사귐 속에 있는 성도와 성도는 기도의 목적이 점점 달라지죠. 만약 성도가 성삼위 하나님과 사귐이 없으면 많은 경우 육신의 욕심이 그 마음을 지배하게 돼요. 그러한 성도들은 다급한 상황이 처할 때, 또 자기에게 중요한 일을 할 때만 이기적인 욕심에서 기도를 하게 되죠. 하지만 하나님과의 사귐이 시작되고 그 사귐이 깊어지는 성도는 점차로 자기의 이기적인 욕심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되죠. 그러면서 점점 기도로서 구하는 대상이 변화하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즉 사귐의 깊이가 깊어져 감에 따라 이기적인 욕심을 구하는 일은 점점 줄어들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일이 점점 많아지게 되는 것이에요. 또한 이 사귐은 닮아가는 것을 수반하죠. 학생이 선생님을 깊이 존경하고 사랑하면 그 선생님을 닮아가게 돼 있어요. 자녀가 부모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존경한다면 부모를 닮아가게 돼 있어요. 서로 깊이 사랑하는 부부도 서로 닮게 돼 있죠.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존경한다면, 사랑을 사귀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요. 사고방식도 가치관도 사는 방법도 닮아가며 인생의 목표도 닮아가요. 그래서 성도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것이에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자. 그렇다면 성삼위 하나님과 사귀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령과 강단에서 선포된 말씀을 통해서 또 기도, 질문과 소통을 통해서 사귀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러한 사귐은 기도의 내용을 자기의 이기적인 욕심에서 하나님의 뜻으로 점점 바뀌게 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성도의 기도는 그 초점이 항상 성삼위 하나님과 사귐이 있어야 해요. 성도가 하나님께 기도로서 무엇을 구하는 일은 이렇게 지속적으로 사귀는 과정에서 일어나야 돼요. 그렇게 될 때에만 우리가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될 것이에요. 가지가 좋은 열매를 맺는 데 필요한 것은 그것을 농부가 공급해 주듯 성도가 참된 열매를 맺는 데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제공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 보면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결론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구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암송하면서 이 말씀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 없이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주일날 바울 서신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립보서에 바울이 고백한 기도 제목들이 있어요. 그 기도 제목들을 좀 주의 깊게 보셔요. 그 기도가 여러분들에게 유의미하게 될 것이에요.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구하는 그 모든 것이 다 응답받으실 것이에요. 그것을 기대하면서 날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우리 주은혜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